어디 가나요?
결혼 일 주년 여행 및 태교 여행을 갑니다.
와, 새벽부터 출발하고 있어. 인천공항 도착.
드디어 떠납니다.
갑니다.
괌으로.
<laughs> 날씨가 아주 끝내주던데, 괌 지금.
태풍 온다고 합니다.
<laughs> 인천공항은 근데 임산부 혜택 같은 게 있나 봐요. 어, 그러네.
아이고.
몰랐어. 뭐 좀 더 빨리 하는 건가?
도움이 필요한 승객.
임산부 혜택이 있나 봅니다.
좋아요.
<laughs> 좀 더 빨리 되는 건가?
음, 임산부들은 또 특별히 빠른 수속을.
음, 할 수 있구만. 이거를 가져왔더니 봐주셨대. 교통약자 혜택. 그러네. 임산부는 교통약자였네.
음.
<laughs> 좋아요.
음.
교통약자 우대 출구. 음, 괌 도착. <laughs>
갑시다.
어, 도착했습니다. 호텔로 이동.
한국 사람 거의, 내가 지금 제주도인지 괌인지 모르겠어. 한국 사람이 너무 많아.
<laughs> 예상했던 대로. 유명한 식당 가면 한국 사람 천, 천질걸?
응.
응.
다행히 날씨가 좋았어.
어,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구만. 내일은 영상 편집해야겠다.
그렇네.
<laughs> 오, ocean view. 오, 욕조가 여기 있네. 깔끔. 어, 우산이 하나 있네. 오, 초콜릿 공방 있어. 와, 와, 다들 바다에 나가 있네. <gasps>
와. 방 오니까 좋나요? 응. 어?
나오길 잘했어.
어. 야, 딱 이렇게 딱 타이밍이
우와.
금방 빠지고 있어. 색이.
근데 아까 전에 이런 색깔이 아니었어.
아까 장난 아니었는데. 다행히 첫날이 태풍이 오금에도 불구하고 선셋을 봤습니다. 보기 좋네요.
<laughs>
진짜 금방 없어져.
와. 밤에 수영장도 멋있네요. 노을 타이밍 좋았다. 비치인쉬림프 도착.
되게 많은데?
코코넛 슈림프가 맛있다고 했고 새우 종류가 거의 다 맛있대.
약간 튀김 같은 거
어, 맞아.
빨리 즐기다 갑시다.
아, 즐기다 갑시다.
행복하게. 이거는 날씨는 안 좋을 거라고.
네?
이렇게
음. 음.
씹는 맛이
쌀국수 같아?
쌀국수보다 좀 더 탱탱한 것 같아.
취했네, 취했네.
영숙이네정식.
아, 복숭이 눈이 기다리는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사자.
그래? 맛있나 봅시다. 뭔데?
그래?
귀여운데? 도전?
오케이. 최민식이 거기서 먹었어.
아.
카지노에서 원샷 때렸어.
아, 이걸 원샷했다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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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장 건드리지 않는다는 그거.
어, 아, 아, 아.
그걸걸 아마? 내가 알기로?
영숙이네정식.
영숙이네정식.
물론 수영장에서 놀겠다는 날씨도 나왔어. 이제 시작인가 봐요. 비도 오고 바람도 엄청 저, 저, 저 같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도 괌까지 왔는데 물놀이 한번 해야죠. 소리 하는 거라서 비 좀 와도 상관이 없긴 한데 태풍 온다고 하니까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네요. 사실 그림도 태풍 대비하는 것 같아요. 바다가 안 보일 정도로. 오, 많이 오네. 마트에 갈 수 있을라나?
택시를 여기까지 불러서 가야 될 듯?
음, 그래야 될 듯.
또 제주도.
<laughs> 제, 제주도요?
무한 제주도.
<laughs> 아, 그러네.
제주도의 풍경.
제주도 같네. <laughs> 그래도 K마트 열려있다고 하네요. 예상했던 대로라.
타니에서 K마트 이동합니다.
카트도 엄청 크네. 피클? 피클 솜사탕이야? 세상에. 희한한 거 진짜 많네.
영숙이네정식.
뭔가 되게 오래된 창고 냄새 난다, 근데.
음.
아, 귀여워. 슬리퍼 봐. K마트 후기는 괌의 롯데마트 느낌이네요. 슬리퍼 사러 온 정식님.
음. 비가 많이 와서
음.
너무 많아가지고 한국장에 왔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 이 냄새가 너무 힘들다.
아, 그렇네. 여기 여기 들어오지 마. 저기 밖에 밖에.
아니면 제일 기본 페퍼로니 할까?
페퍼로니 잘 먹고 싶은 거 골라.
페퍼로니 하지 뭐.
페퍼로니?
어.
치즈. 치즈 좋아합니다.
그, 저거 먹지 뭐.
이거?
어.
One piece.
뭔가 바로 나온 것 같아.
음, 두 조각이면 되려나?
응.
응?
충분 배부를 것 같아.
음, 커. For our lunch.
피자 맛이 어떠신가요?
그나마 너무 한국의 고퀄리티 피자를 많이 먹어.
<laughs> 음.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다만 너무 웨이팅이 길어서 웨이팅한 도중에 다 식었어요.
음. 맞아.
이게 제일 아쉬운 점. 괌 사람들은 경각심을 가지고 빨리 계산해 주기 바랍니다. 장난입니다. <laughs> 요즘 유행하는 거 하나 따, 한번 따라해봤어요.
영숙이네 정식.
백 얼마 써야 돼.
맞아.
근데 잘못 나왔다가 지금 완전히 비 맞고 난리 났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오늘은 주제가 뭐라고?
아, <laughs> 그러니까.
진짜 있다고.
밤에서 태풍을 다 경험하고.
물로 막아놨다. 와우, 깜짝깜짝 갇혔어.
어, 어떡해? 이렇게 내려가야 되네.
밑으로 내려가서 가야 돼.
비 다 맞아야겠네.
와,
사람 진짜 못 나오게 하네. 와, 이거 여기 수영장 아닙니다.
와.
길인데. <laughs>
아, 이렇게 다 봉쇄해놨네 지금.
그러니까 한두 번 있는 일이 아닐 테니까. 그때 피해 꽤 크게 봤으니까.
어, 여기 들어가 있다.
어. 다행이다. 후.
올라가는 거야, 내려가는 거야?
우선 올라가지 뭐. 멈춰있으면 올라가야 되지 뭐. 조난당해서 정말 완전. 여기도 꺼졌네.
응.
우리 비상용으로 라면 사길 잘했다.
뭐? 라면?
비상용으로 라면 사길 잘했어. 어, 저기 다, 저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임시 폐쇄. 캘리포니아 키친 방향 주차장 쪽으로 지금. 아, 아까 거기네. 글로 가야 되겠네.
놈이 빠르네. 조치가 빨라.
밖으로 가봐야 어, 지금 뭔가 다 나가기 힘들어서 레스토랑이 엄청 붐빌 거야.
그러니까.
좀 이따 가야겠다.
아.
아,
<laughs> 저, 조난이야, 조난.
조난, 조난당했어.
어.
어떠십니까? 괌까지 와서 태풍을 맞는 심정이.
아니, 그래도 아침 일찍 일어나서 수영도 했고,
아, 그래도 할 건 했네. 아, 나도 그때 수영이나 따라갈 걸 그랬네.
확실히 태풍이 부니까 아무것도 못하네.
예, 아무것도 못하네.
영숙이네 정식.
태풍을 경험하고 왔네요. 진짜. 쉬다가 밥 먹으러 가야겠다.
이거 위험한데? 저긴가? 아, 저기 송인데?
뭐지?
어?
사람이 없네?
저쪽인가? 저쪽으로 가야 되나?
안 여나?
영숙이네정식.
호화스러운 저녁을 먹으려고 했으나 실패.
재료 수급이 안 되나? 태풍이라서?
그럴 수도 있겠다. 원래 오늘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했거든요. <laughs> 레스토랑이 안 열려서.
응.
젓가락이 문제네.
이거
젓가락은 구할 수가 있네요.
젓가락을 가져달라고 하니까 가져다 준다고.
음. 오늘 저녁은 K마트에서 산 일본 라면과 바나나 칩을 먹어야겠다.
역시 두짓타니는 one free drink.
음,
한 다섯 여섯 개 정도 마실 게 있는데 one time은 무료, 무료라고 합니다.
프리.
원래 이렇게 영어를 섞어 쓰는 걸 굉장히 안 좋아하지만 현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 쓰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요즘 스타일로 경각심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언제 영어를 써야 될지 모릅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약간 영어 체제 모드로 바꿨습니다. 이제 딱 누가 영어로 들어오면 영어로 맞받아칠 수 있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원래 현학적인 이런 모습 굉장히 안 좋아하는데
태풍 때문에 안 되는 게 맞았네.
음, 역시
아이고, 젓가락 얻었습니다.
한번 괌에서 일본 라멘을
젓가락도 약간 일본 스타일이야.
응? 바뀌었다 라면.
아, 그래?
음, 이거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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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된장 라면일 줄 알았는데 뭔가 다른 냄새가 나네. 음, 어, 음.
이건 된장일걸? 된장 라면?
근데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된장 맛이 아니야.
다른 된장 맛이야?
묘하게 달라.
음, 나가사키 짬뽕 같은데?
왜?
오, 이건 향이 강하네?
그지? 좀 달라. 낯선 향이 나.
음, 또 맛있네.
음, 괜찮아.
십몇만 원짜리 스테이크를 먹으려다가 몇천 원짜리 라면을 급하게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얘는 점심 저녁으로 마시는 것 같아.
응.
음, 진짜 맛있네. 라면의 원조, 일본의 원조 맞나 라면?
어, 괜찮나?
내일 정상 운항 되면 다행이구만. 개 지나가서.
그러게. 남은 이틀이라도 좀 날씨가 괜찮았으면 좋겠다.
삼 일?
삼 일, 어, 삼 일.
벌써
오자마자 계속 술 취하고 있네.
집에서는 평소에 못 먹기 때문에 아내를 배려해서 제가 마시지 않습니다.
음.
제가 마시면 술이 고프니까. 원래 술을 좋아하시는 분인데 술이 또 땡기실까봐 여행 와서 몽땅 몰아 마시고 있습니다.
음.
안녕.